먹을까요? 어쩔까요? 잘 먹을까요? 자, 꼬꼬들아.
나오는데요?
톡톡톡 털어라.
아, 이거 좀. 됐다.
됐다.
죽었어요?
아니?
살았어요?
응.
자.
먹나 보자. 먹나 보자. 지렁이. 우, 우. 꿈틀거리지, 꿈틀거리지, 얘들아.
내가 좀 볼래. 아빠가 그러니까 안 먹잖아요.
먹을 걸 왜 안 먹어? 왕지렁이 있다 먹어봐. 그래. 그렇지. 오, 제가.
네?
너 우산 써. 비 다 맞는다.
또 없네.
자, 이거 우산 써.